어서 오십시오. 이치고 가봅시다. 육십사 마리. 이거 굳이 그거 필요하, 돈타워 필요할 건가? 아닌가? 어, 맞는 것 같은데, 매직시티. 어. 이거는 뭐 멀리는 안 갈 것 같은데, 공속이 굉장히 빠르긴 한데, 멀리 갈 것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어, 한 분만 또 온 거야? 어. 과연? 공속 일 초? 과연? 아쓱. <laughs> 아쓱. 아쓱. 어허. 너무 당연하게 지나가 버리는데. 아, 괜찮아. 아직 우리 여유 있어. 피가 천육백이라서. 어. 괜찮아. 어. 몇 번 지나가도 돼. 심지어 네 마리가 깔렸는데요. 자연스럽게 지나가네. 뛰어가는 거 이번엔 다섯 마리? 아, 괜찮아. 아, 몇 번 지나가도 돼. 천육백 피 있어. 괜찮아. 어. 이거는 녹화 안 꺼도 되는 거지. 이건 그냥 쭉 하면 이어서 하면 되는 거지 이거. <laughs> 아, 왠지 십 분 안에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아, 육십사 마리 딱 깔고 끝날 것 같은 느낌이. 걸어가는 것도 문제인데? 걸어가는 것도 약간 뭔가 빡센 느낌이 드는데? 어, 어, 죽어 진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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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우리 천육백 피라서 괜찮아, 아직. 오, 이제 좀 잡네요. 드디어. 사 웨이브. 오, 일단 이펙트는 가장 지장 없어.
어, 뛰어가는 거 영피? <laughs> 영피? 영피입니다. 영피. 어, 그래도 공속 일 초의 힘인가? 어, 견딥니다. 어, 강력한 심지어 이거는 업그레이드 해줘야 돼요. 오, 잡았어. 오, 육 웨이브. 그래도 한 이십까지는 견디겠지. 넘어갑시다. 자, 일단 십오 웨이브. 어, 풀 만땅 공속 영 점 칠, 데미지 오십칠. <coughs> 어, 범위 팔. 과연 어디까지 가 있지? 삼성입니다. 삼성. 삼성인데 은근히 저기 업그레이드 비용이 비싸요. 구백 원, 천 원, 천오백 원. 어, 은근 비싸. 삼성치고. 오, 에빈 버프 들어갑니다. 에빈 버프까지. 업그레이드. 어, 앞쪽 버프는 내가 줄게. 그럼 되잖아. 그죠? 어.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어, 여기까지 버프 들어가네? 안 줘도 되겠네? 어, 어, 버프 들어가네요.
Hickory dickory looked at the clock.
내가 안 줘도 되겠네.
The clock struck two, away she flew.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야, 십팔 웨이브 막았네. 뭐야. 은근 잘 막잖아.
Dog barked at the clock. The clock struck
무슨 일이고.
fiddly dee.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오.
Hickory dickory dock, the bear stopped by the clock. The clock struck four, he ran out the door. Hickory
아, 혼자서 버프 여기까지 다 주는 거야?
Hickory dickory dock, the bee buzzed round the clock. The clock struck five, she went
오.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he hen pecked at the clock. The clock struck six.
십구 웨이브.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effect를 켜놨거든요, 여러분들. 어, 근데 effect를 보, 볼 게 없네. 어, 칼날 날리는 거밖에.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effect를 켜놓은 거네, 이거. 맞지? Effect 켜놓은 거. 어. 볼 게 없네. 겁 날리는 거네, 그냥. 지금 깨달았네. 중요한 건 공속이 그래도 영 점 칠 초라는 거. 육십사 마리 이치고. 어, effect 켜놓은 줄도 몰랐어. 와, 이십일 회 뭐야? 왜, 왜 이렇게 잘 견뎌? 어. 뭔가 잘 견디는데? 이십이 웨이브. 어, 뛰어가는 거 나왔으면 뛰어가는 거, 뛰어가는 거! 뛰어가다 녹아버렸어? 어, 뭐야? 왜 견뎌? 금방 끝낼 줄 알았는데 뭐야? 너네 왜 견디는 거야? 이십삼 웨이브. 피통 천이백? 아, 천육백 피통? 아, 겁나 화려하다. 이 치구에 굳이 멀린까지 써. <laughs> 저기 멀린 효과 있나요? 이 치구에? 이 치구 범위가, 아, 이 치구 영향이 있을까? 아, 일단 멀린까지 쓰긴 하는데, 이, 이 치구에, 아, 물론 저기 stun, stun이 있긴 하지만, 어, 아, buff까지 쓸 필요는 없을 것 같, 아, 그냥 저기 그냥 멀린 깔면 모르겠는데 buff까지는 뭐 달라질까? 그렇게, 어, 크게 달라질 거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이십사 웨이브입니다.
어, 이 옛날 영상 아닙니다. 이거 멀린 <laughs> 버프 들어가잖아. 멀, 멀린 버프면 뭐 최신이지. <laughs> 멀린. 어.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아, 이, 아니 이러다가 이십칠 위 문제 삼십도 넘어갈 것 같은데?
goes the weasel.
삼십 넘어가면 너무 멀리 가는 거 아니야?
Bread, a tuppence for a needle. That's the way the money
그렇게 깊게 못 왔어.
goes. The weasel.
아, 이제 좀 위험합니다. 어, 버프가 끊겼어. 아니, 버프가 끊긴, 끊겨갖고 지금, 어. 나 급한 대로 내, 내, 어, 아니다, 아니다. 어, 다시 들어간다. 어. 이십오 웨이브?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 A penny for a spool of thread, a tuppence for a needle. That's the way the money goes.
이십육 웨이브? 뭐야, 왜 이렇게 오래가? 아니, 끝날, 생-, 끝날, 끝날 생각을 안 하는데? 끝이 안 나는데?
All around the mulberry chased the weasel.
어, 여기 끝입니다. 어.
The monkey
클로너 분해.
goes the weasel.
아, 일단 이십칠 도 넘어가고 끝이 안 나요. 뒤에, 뒤에 더 많아요, 아직. 어. 뒤에도 길어요. 어, 이 친구가 끝입니다. 삼천 피입니다. 사천 피. 이거 한 피가 두 배는 일만 대는 돼야지 지나갈 것 같은데? 어. 일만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일만? 이십팔 웨이브. 사십까지? 이십구 웨이브. 아, 일단 삼십 돌파는 뭐 무작정이네. 어.
와, 삼십 갑니다. 이제 조금 꺾여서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이제, 이제 한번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뭐, 어, 끝도 없이 들어가지. 어, 아, 뛰어가는 거 이제, 아, 삼십. 삼십까지 갔고, 삼십 넘어가면서, 아, 이제 좀 힘들어합니다. 어. 아, 이제 보여요, 보여. 드디어 보여. 보여, 보여. 몰려온다. 그들이 온다. 어, 잡았어, 또. 이걸 또 잡았어. 여기서 또 끊겼어. 또 잡았어. 와. 삼십일. 어. 아, 또 오네요. 어, 옵니다. 칠천, 오천. 어, 피가 많아. 와, 공속 이게 영 점 칠 초의 힘인가? 아, 지나가네요. 어, 삼십을 넘었네요, 그래도. 어, 삼십까지 넘었네요. 어. 어, 이 치고 의외로 굉장히 강한데? 아, 오케이. 어, 여기까지 갑시다. <laughs> 어. 고쿠는 여기까지. 뭐야, 또 쓸었어, 근데? 예, 조금 지나가, 몇 개 지나가고 또 쓸었네?